그렇게 되는 거죠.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. 있을 수 없는 일이야 하고 일어난 일 자체를 부정하잖아요. 그냥 그 시간에 갇혀버려요. 이미 일어났는데 나는 그것을 부정하니까 그냥 그 시간에 갇혀버리는 거예요. 그 시간에 갇혀버리니까 내가 현재를 쓰지 못하잖아요. 현재 쓰지 못하면 미래도 다 죽어버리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요. 내가 어떤 실수를 해도 상관없어요. 어떤 실수를 해도, 내가 어떤 피해를 입었어도 일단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. 보통 이게 넘어가기 힘든 게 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뭐 성폭행 당했다 뭐 이런 것들 못 넘어가죠. 그건 정말 받아들이기 어렵지 않겠어요, 그죠? 하지만 이미 일어났다면 그래도 여기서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이미 일은 일어났는데 그거 가지고 내가 내 남은 인생을 말아먹을 수는 없잖아요. 내만 손해인데. 정말 그 놈이 나쁜 놈이긴 한데, 그러면 인정하고 그 놈을 벌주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? 그리고 내 남은 인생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? 이런 식으로.